UFC 279치마예 s 의 디아즈 t v n 스포츠 8명의 의수수한한한한명만보보록하하습습다다레인인브질질입다베아트트리스 명 베세라 26초 4 4의 기록으로 왔습왔습니다서서서 네. c e 경기를 하고 얼마 r i c e 고 다시 레이스 a b e a 되겠습니습 맞습니다. r 레 a b 콜롬비아 이사벨라 베도야카에 26초 3, 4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셀린 비스포 레인 브라질 셀린 비스포 26초 2, 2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400m 개혁에서 동메달을 22, 땄던 선수입니다. 이레인는 크로아티아 야나 파발리 25초 96의 기록으로 올라왔고요. 저병 50에서 금메달을 땄던 선수입니다. 릴리안 네. 슬루스나 네. 6레인은 슬로바키아 릴리안 슬루스나 25초 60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50미터 접영에서 동메달을 23, 땄던 선수입니다. 3레인은 이탈리아 사라 커티스 25초 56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선수는 50미터 배영에서 동메달을 땄었고요. 홍성 400미터 황경에서는 또 은메달을 땄었습니다. 5레인은 루마니아 비앙카 안드레아 코스테아 25초 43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본성 400m 계영에서 은메달을 땄던 선수입니다. 4 representing Italy. Matilde i a 사례 이탈리아 마틸데 비아지오티 25초 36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8명의 선수 모두 25%에서 26초대 기록 선수들입니다. 네. 단 1초 차이도 나지 않는 선수들이 어떤 결과를 펼칠지 궁금하네요. 정말 치열한 승부가 예상이 됩니다. 또 워낙 짧은 거리이니까요. 미끄하면 메달 색깔이 또 바뀌고 또 의외의 선수가 메달 딸 수도 있습니다. 이변이 많은 종목입니다. 예. 사레인의 비아조티 선수 이탈리아 국적의 선수고요. 100m 자유형에서는 은메달을 또 따기도 했습니다. 사라 셀스템 선수가 2017년에 세계 기록을 작성을 했고요. 또 미국의 클레어 커즈이 2021년 지난해 주니어 기록을 작성했습니다. 을 아주 짧은 경기입니다. 네. 처음부터 집중해야 합니다. 출발했습니다. 여자 5 0 m 자유형 결승입니다 반대편으로 가면 경기는 끝납니다. 그렇습니다. 브레이크 하스를 길게 빠져나오는 선수도 있고 짧게 빠져나와서 빨리 영법을 하는 선수도 있습니다. 네. 비아조 선수의 반응 속도가 가장 빨랐는데요 하지만 현재 가장 빠른 선수는 육레인입니다. 굉장히 비슷한 선상에서 모두가 같이 가고 있습니다. 네. 예, 육레인, 사레인, 오레인 큰 차이가 아닌데요. 오, 다시 삼레인까지 올라오고 있고요. 네, 올레인이 가장 빨랐습니다. 올레인과 3레인, 4레인 순으로 이어집니다. 안드레아 코세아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했고요. 사라코티스가 은메달, 또 이탈리아의 비아주스 선수가 동메달입니다. 이탈리아 선수들이 또 나란히 은메달과 동메달을 차지하네요. 네, 루마리아는 코포비치에 이어서 비앙카 안드레아 코세아 선수가 다시 또 하나의 금메달을 추가합니다. 25초 35의 기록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정말 알 수가 없는 승부였어요. 네, 계속해서 순위가 바뀌기도 했고요. 네. 정말 끝에 레이는 선수까지도 굉장히 비슷한 선상에서 그 경기를 펼쳤습니다. 맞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거의 한 다섯 명 여섯 명의 선수가 동시에 들어온 느낌이거든요. 네, 터치만으로도 순위가 갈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네. 이탈리아가 계속해서 은메달과 동메달을 많이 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동메달도 정말 많이 따고, 동메달도 많이 따면서, 메달 집계에서도 뭐, 일본 만큼이나, 총메달 수에서도 많이 따고 있는 이탈리아 선수들입니다.